자, 이번 영상에서는 폐쇄임무 20단계와 instance 20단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톡방 카톡 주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현재 하고 있는 미션이 이 미션 2인데 요거 완료되는 즉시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폐쇄 임무 instance 던전 공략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참고하실 점이 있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완전 생 무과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헌터가 많지 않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헌터 돌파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사실 헌터 제한이 좀 있죠. 지금 카사카 같은 경우는 수속성 반감이고요. 추천 속성을 보시면 암속성이에요. 근데 샬럿 같은 경우가 사실 데미지가 좀 많이 약해가지고 샬럿은 넣지 않고 하퍼만 좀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카사카 덱 구성을 보시면은 민병구, 하퍼, 고건이 이런 식으로 넣었고요. 단계는 20단계이고 현재 전투력을 보시면은 57만, 권장 전투력보다 약 10만 정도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권장 전투력이 한참 부족하지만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진입하시면은 민병구 2스킬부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소환해주고 하퍼의 Q스킬 사용해서 이렇게 해주고 평타로 멈춰주고, 자, 2스킬 사용하면서 고건이 바꿔주고, 자, 다시 민병구 체크. 자, 2스킬을 꼭 맞춰줘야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 자, 궁도 써주고, 자, 하퍼 바꿔준 다음에 Q 쓰고 평타를 써줘야 이런 식으로 멈춰줍니다. 자, 그리고 궁 쓰기 전에 Q를 사용하고 궁을 써야 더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요. 자, E 써놓고 바로 고건을 바꿔주면 되죠. 자, 태그. 자, 무조건 2부터 넣어주면 됩니다. 2가 가장 중요해요. 자, 하퍼 바꿔주고 Q 쓴 다음에 멈춰주고 E 쓴 상태에서 바꿔주면 계속 하퍼가 2로 때려줘요. 자, 대시로 피해줘야 되죠. 오케이, 안 맞았고. 자, 하퍼 또 바꿔주고, 자, E 써주고 바로 고건이 태그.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안주의 빛, 모든 이들에게 축복을. 치유의 빛.
아, 잠깐만, 맞았는데. 자, 고건이 태그가 안 돼가지고, 자, 태그 해주고요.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저들을 공격하시죠. 이 정도쯤이야.
아프지?
왕의 힘으로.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안주의 빛,
자, 궁도 써주고요.
모든 이들에게 축복을 참회하시죠.
자, Q 먼저 써주고, 멈춰주고, 궁. 자, 2로 노려주고, 다시 고건이 태그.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자, 2를 꼭 맞춰줘야 합니다.
단단하네요. 버프 준비 완료.
아, 잠깐만, 마나가 좀 부족하거든요. 좀 버텨줘야 합니다. 자, 궁 써주고, 마무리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20단계 클리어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권장 전투력이 한참 부족해요. 10만씩이나 부족한데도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암속성 헌터 중에 샬롯이 굉장히 구려가지고 무과금분들은 이런 식으로 덱 구성해서 클리어해줘도 나쁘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아이베르크 같은 경우도 현재 20단계 클리어를 했거든요. 자, 그래서 아이베르크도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무기를 요도랑 이제 악마기사의 창을 들고 가요. 왜냐면은 얘가 명속성 약점이라서 이 악마기사 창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스킬은 갑옷 부수기 풍이랑 암속성 바일 요렇게 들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터 같은 경우는 이거 좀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그냥 브레이크를 빨리 깔려고 이렇게 브레이크 까는 용으로 데려가지고 있어요. 아니면은 여기다가 하퍼를 빼주고 민병으로 넣어줘도 상관없겠죠. 자, 그래서 현재 팀 전투력 보시면 63만, 그리고 권장 전투력은 67만, 권장 전투력이 약 4만 정도 부족합니다. 자, 그래서 이 스펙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을 하면은 일단 앞으로 쭉 가주다가 이렇게 해서 대기로 이렇게 빼주고, 자, 브레이크 까주고, 그냥 넣을 수 있는 공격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반격인 틈.
천 소용없다.
자, 대시로 피해주고
이미
반각
반격의 시간이다.
피해주고,
천도 보여 느리군. 낭비.
자, 여기서 이걸 빨리 부셔줘야 되는데
장난은 이쯤 하지.
사실 궁 써서 이렇게 부셔도 상관없습니다.
시시한 상대로군.
원래 스킬이 좀 남아있었으면은 스킬로 부수는 건데 스킬이 없었어가지고 그냥 궁으로 부셨어요.
반격의 시간이다.
<laughs>
이미 부서져라. 해볼까? 천도 보여 소용없다.
아, 오케이. 그림자밖에 못하는 줄 알았어요. 자, 암속성 바위 넣어주고 조심.
반격의 느리군.
자, 계속 순간이동 할 거예요. 피해주고, 아우, 못 피했죠.
낭비.
자, 여기서 예, 하퍼로 넣어줘서 이렇게 멈춰주고요.
낭비.
하퍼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은 그래도 뭔가 편하더라고요.
휴식을 취해.
멈추게 하는 게. 대시해서 뒤로 가지고 Q로 반각 해주고, 자, 궁.
천국인 틈. 이미 부서져라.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적화류 일시. 낭매. 반 느리군.
자, 마무리합시다.
휴식을 취해라.
자, 제가 지금 야수귀걸이만 못 맞췄거든요. 아, 제발 야수귀걸이 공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공퍼 없고요. 어? 공퍼 있는데 아, 도질이 좀 애매하거든요. 근데 공포만 계속해서 강화된다? 그럼 좀 쓸만합니다. 자, 먼저 5강 해봅시다. 공포 안되면은 그냥 버려줄게요. 어? 자, 공포. 자, 제발 한 번 더 가자. 아, 피해량 증가도 나쁘지 않아요. 자, 근데 이왕이면 공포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한 번 더 해볼게요. 왜냐면 지금 55레벨짜리 끼고 있어가지고 에이, 그냥 버리겠습니다. 아, 이게 더 낫나? 왜냐면은 이게 지금 55레벨짜리고 이게 75레벨짜리거든요? 공포 올라가고 피량 증가는 좀 내려가는데 그냥 일단 껴줍시다. 일단 껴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전투력 많이 올라가네. 자, 그래서 방금 아이베르크 같은 경우는 사실 보스가 좀 많이 약해요. 그래서 컨트롤만 조금만 해준다면은 권장 전투력이 많이 부족해도 쉽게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베르크는 솔직히 좀 쉬운 편이라고 생각하고요. 사실 instance 던전이랑 폐쇄임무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번 시도해보면은 패턴이 거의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쉽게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일단 포레스 같은 경우 얘는 화속성 헌터 없이는 클리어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떤 던전은 필요 헌터가 없으면 거의 못 클리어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무과금 입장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 같은 경우 필요 헌터가 없으면 클리어할 수가 없지만 이런 것들은 그래도 쉽게 쉽게 클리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번 도전하셔서 클리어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instance 20단계 그리고 폐쇄 임무 20단계 클리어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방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주셋, 탐욕셋 이렇게 장착을 하기 때문에 폐쇄 임무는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instance 던전 요게 중요하죠. 왜냐면은 일단 성진우 야수 4셋 못 맞추신 분들은 성진우 야수 4셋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instance 던전 같은 경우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 성진우뿐만 아니라 이 알리시아 블랑세 같은 경우도 야수 4셋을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근데 일단 성진우부터 맞추고 헌터를 맞춰주는 게 좋아서 얘는 이제 후순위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쨌든 폐쇄 임무보다는 instance 던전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nstance 던전 같은 경우는 꼭 20단계 클리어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라이칸 보시면은 아직 20단계를 안 가놨죠. 지금 성진우 장비 보시면은 목걸이하고 팔찌는 일단 맞춰놨어요. 근데 귀걸이를 제대로 못 맞췄기 때문에 지금 귀걸이 파밍하느라 아직 라이칸을 굳이 클리어 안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아티팩트부터 파밍해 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식으로 20단계 클리어해서 아티팩트 파밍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노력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노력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노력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 노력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쌩 무과금 육성 중인데 쌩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